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오늘 6절부터 보겠습니다. 이 <clears throat> 마태복음 오늘 5장 6장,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은 이 산상수훈, 예수님께서 오늘 이게 산에 올라가가지고 말씀을 이렇게 가르치시니까 군중들을 향해서 말씀을 가르치는데 너희는 <clears throat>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러분 가장 그 중심이 가장 소중한 보물, 오늘 마태복음 6장 21절에 보니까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그랬어요. 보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보물이 정말 이 보물을 중요하잖아요. 옛날에는 그 보물 같은 거 있으면 막 장롱 속에 막 넣어놨잖아요. 그러니까 막 장롱 속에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clears throat> 항상 마음이 막 그 장롱 속에 이렇게 가 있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막 이제 어제 막 이장님 집에 막 불이 나가지고 아마 장롱 속에 있는 것까지 막 다 태워버리고 막 그래가지고 그 마음이 막 애지중지 내가 아끼던 것 이런 거 막 잃어버리 막 다 상실하고 없으면 막 처음에 마음이 얼마나 허전하겠어요. 다 내가 막 오랫동안 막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것, 이런 그런 막 아픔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정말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가 이게 우리는 이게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의 나라에서 막 이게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끌어당기는 힘과 세상에서 우리를 끌어당기는 힘 여기서요. 계속 여기서 막 충돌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게 균형이 깨져 버리면은요, 우리가 막 아예 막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사람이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먹어야 되고 입어야 되고 또 욕심도 내야 되고 뭐 이루고 싶은 욕망도 있고, 그러니까 어차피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세상 일을 해야 되고 세상 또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세상 욕심을 가져야 되고 막 세상을 향해서 막 나를 막 끌어당기는 힘이 막 워낙 강하잖아요. 요즘 막 세상 사는 사람들이 다 막 돈을 벌려고 그러고 또 사람을 만나려고 그러고 어디 놀러 다니려고 그러고 공부를 하려고 그러고 정치를 하려고 그러고 뭐 사업을 하려고 하고 그게 뭐예요? 전부 막 세상에서 나를 막 끌어당기는 힘이 막 워낙 강해가지고, 그러니까 요즘 막 또 그걸 막 아예 막 세상과 단절해가지고 아무 막 욕심도 없이 사는 사람도 또 그래요. 그것도 무능력하게 또 그렇게 그냥 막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욕을 얻어 먹더라도 그냥 막 세상 속에 가가지고 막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싸우고 경쟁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또 살아가야 되는데, 이제 그게 너무 막 도가 또 지나쳐 버리면요, 이 하나님을 또 잊어버려요. 예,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끌어당기는 힘과 세상에서 우리를 끌어당기는 막 힘에, 여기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여기에 우리의 고민이 있고 아픔이 있어요. 막 고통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해야 될까, 여러분 다 어떤 선택의 갈림길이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님 또 막 <clears throat> 내가 욕심을 버리자니 그렇고 또 욕심을 내자니 그렇고 막 이런 고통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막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그래 하나님께서 막 우리가 이 막 골방에 들어가서 막 기도하더라도요, 하나님께서 막 끌어당기는 막 힘을 우리가 받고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게 막 끌어당기는 힘이 있으면요, 막 이거 막 코로나 뭐 이렇게 했지만은, 코로나가 뭐예요? 이게 막 이게 세상에서 우리를 막 끌어당기는 힘이잖아요. 세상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코로나가 막 두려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뭐 몇 명 이상씩 모이지 마라, 막 이렇게 하고, 인도는 지금 막 또 난리가 났다 그러죠. 인도는 워낙 열악해가지고 인도에 한번 갔다 온 사람들은 좀 깔끔한 성격의 사람들은 아예 인도 가면 안 돼요. 깔끔한 그냥 나같이 좀 지저분한 사람들. <laughs> 그냥 우리 내 방에 가면 막 완전히 쓰레기장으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거기서 살잖아요. 나 같은 사람은 인도 가면 편안해요. 근데 아주 막 먼지 하나 없이 막 깔끔하게 이렇게 지내는 사람은 인도 가면 적응을 못 해요. 그 인도 사람들 특징이 그거는 막 본데나 가다가 막 길거리에 앉아서 막 길거리에 가서 또 막 거기서 볼일 보고, 그거 갠지스 강이라고 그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와서 목욕하고 그 와서 또 볼일을 봐요. 거기서 또 막 거기서 거기 또
인도 사람이 아, 그 뭔가요? 새카매.
아니 안 감고 우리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clears throat> 우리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전부 이렇게 요즘 막 도대체 지금 몇 명이 죽은 거야, 인도 사람들은. <clears throat> 코로나 때문에 수십만 명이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 아예 감당을 못 하는 거야. 병원에서도 감당 못 하고 화장터에서도 감당을, 그러니까 막 그냥 길거리에 거기에 막 수천 명, 수만 명을 막 거기서 그냥 길거리에서 그냥 화장시키는 거야. <clears throat> 화장시켜 가지고 그 재를요, 그 재를 또 그 갠지스 강에 뿌려요. 그 뿌리고 거기에 또 들어가서 또 그게 신성하다 거기서 또 목욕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지저분한지 몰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또 소들을 신성시해 가지고, 소가 길거리에 뭐 흐느적 흐느적거리면서 돌아다녀요. 절대로 인도 사람들은 소를 또 안 잡아먹어요. 소를 아주 신성시해 가지고, 이렇게 안 묶거나 다 풀어놓고 그냥 지 마음대로 소가 막 돌아다녀요. 이제 이런 나라가 인도인데, <clears throat> 그래 이제 우리가 이런 인도 사람들은 이게 힌두교라고 믿는 종교가 힌두교. 그 힌두교는 그게 하나의 범신론이에요. 범신론. 그러니까 신이 모든 것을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모든 것에. 그냥 막 그러니까 이 전부 막 신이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러나 오늘 우리는 기독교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다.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은 신이 당신 속에도 신이 있네요. 당신 속에도 신이 있네요. 당신 속에도 신이 있네요. 전부 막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강력하게, 사람은 뭔가 이게 이 원동력 있잖아. 나를 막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 그 힘을 잃어버려 버리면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막 끌어당기는 힘잖아. 자녀들은 막 부모가 막 끌어주기를 바라고, 이렇게 학교에 들어가면 또 선생님이 나를 끌어주기를 원하고, 누군가 막 나를 끌어당겨줘야 돼요. 나를 끌어당겨. 근데 이 사람은 다 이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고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무소부재하신 분이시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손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나를 막 끌어당기면은 이게 막 우리가 매일 에너지가 생기는 삶의 원동력, 삶의 에너지, 이걸 <clears throat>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막 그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당기는 막 그 힘을 우리가 날마다 얻어야지 이제 세상 속에서 어떤 일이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다 헤쳐나가 코로나도 이겨내고 모든 막 환경의 어려움도 이겨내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막 나를 끌어당기는, 세상에서 누구 막 순자야 말자야 놀자 나를 막 끌어당기면은 그걸로 막 끌려가서 막 이렇게 놀러 다니듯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는요 막 기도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길 받으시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래서 우리는 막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막 불러야 돼요. 하나님께서 막 나를 끌어당기는 힘을 얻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한번 불러보세요. 하나님, 5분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한번 불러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부르지 왜 불기는 몇 번 불러도 날마다 막
불러봤어요. 그러니까 매일 불러야 돼. 그래서 세상에서 나를 막 매일 끌어당기잖아요. 매일 막, 예, 막 그 불도 보세요. 불도 그 처음에는 막 조금, 요즘 다 집에 불도 막 조그맣게 시작해가지고 막 엄청난 막 큰 불이 되듯이, 처음에는 뭐든지 조그맣게 시작해가지고 막 크게 막 나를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도요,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집이 그래.
그 완전히 막, 완전히 집 자체가 다 어제 밤에 내가 나가봤는데, 그리고 싹 다 타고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 안에 그 뭐 다 타고 막, 그래, 이장님 전화하니까 전화를 안 받더라고. 그래 내가 어제 찾아갔거든. 그랬더니 핸드폰까지 막 다 태웠다 그러더라고. 핸드폰도 그 내두고 와가지고 싹 다 태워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 이제 싹 다 태운 거예요.
내두고 고구마 꼴 치러 갔고.
오늘 우리가
고구마 꼴 치러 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막 그래서 강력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야 돼요. 끌어당기는 힘이. 너희는 자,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여러분 평소에 누구 이름을, 누구를 자꾸 불러요? 누가 나를 끌어당겨요? 무엇이 나를 끌어당겨요? 세상에서 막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에, 오늘 하루 하루 어제도 살아왔고, 지금까지 10년, 20년, 30년, 40년 이렇게 60년, 70년 엄청 오래 사셨네. 80년, 80살까지 <laughs> 이렇게 삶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뭔가 이게 끌어당기니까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살 때, 20, 그러니까 끌어당기는 힘이 더 이상 없다고 생각하면 이제 못 살아요, 사람은. 그러니까 다 사람이 어느 정도 딱 때가 돼가, 아, 더 이상 세상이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 다 없어졌다 하면 그만 이제 못 사는 거예요. 못 사고, 그러니까 힘이 싹 다 빠져나가요. 다 빠져나가지고 이제 그러가 병 들어가지고 그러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막 어떻게든지 막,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요, 이게 막 세상에 막 욕심 부리고 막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두려워하고 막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엄청 좋은 거예요, 이거. 그거 없으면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세상에서 나를 끌어당기는 그 힘이 막 있으니까 막 세상을 향해서 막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막 고함 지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무 그것도 없으면은요, 뭐 이게 뭐 아마 뭐 원망도 안 하고 불평도 안 하고 뭐 걱정도 안 하고 뭐 욕심도 안 부리고 이렇게, 아이고 저 사람 뭐 천사 같다 하는데, 이제 그런 사람은요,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지 산다는 의미가 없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도 한 번씩 제발 욕심 좀 부리지 마라, 화내지 마라, 막 원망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만은, 그 사람한테 원망 다 싹 다 뽑아내고 걱정하는 거 싹 다 뽑아내고 욕심 부리는 거 싹 다 뽑아내면 막 병신 되겠잖아. <laughs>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바보가 되잖아.
바보라 바보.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볼 때 막 욕심 부리고 이런 사람, 야, 세상 진짜 잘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해요.
너무 욕심을 부려서 좋아요.
<laughs> 정말 정말
어느 정도야 내 환경에 맞지 불고 부려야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땡기는 힘이 막, 예, <clears throat> 근데 또, 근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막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그래야지.
근데 세상에서 끌어당기는 그 힘에 계속 그쪽으로 막 끌려가면, 세상은 막 그쪽으로만 계속 끌려가면 그 끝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쪽의 끝은 그냥 결국은 죽음이에요, 죽음. 그쪽으로 막 계속 끌려와요. 막 이 세상에도 뭐 막 그 결국은 술, 쾌락과 술로 이게 결론 나게 돼 있어요. 세상 욕심 계속 그쪽으로 끌려가다 보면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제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막 세상은 뭐예요? 막 마시자, 먹자, 즐기자 막 이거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평안을 추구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나를 끌어당기는 이 힘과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요, 이게 막 아주 균형이 잘 잡혀야 돼요. 딱 팽팽하게 균형이 잡혀가지고 여기서요, 막 여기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요. 절대로 이게 균형이 무너지면 안 돼요. 균형이. 근데 이게 그래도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 조금이라도 더 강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통령 선거하고 국회의원 뭐 대통령 선거할 때도 뭐 국민이 뭐 <clears throat> 예를 들어가 막 49.99% 0.1%라도 투표를 더 받으면 대통령이 당선되잖아요. 몇 한 표라도 더 받으면은. 그러니까 뭐 다 100%가 다 지지하는 것은 아니죠. 거의 뭐 49.9999%는 지지를 안 하는데도 그 0. 몇 프로 그 차이로 대통령이 당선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람은 너는 세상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그 기준이 어디 있겠어요? 그럼 막 100% 막 하나님만 생각하고 100% 하나님의 일만 하고, 그러니까 막 천사처럼 아예 막 세상을 떠나가지고 완전히 어디 막 신선 계곡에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천사처럼 살면은, 정말 그렇게 살면 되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막 이 세상 속에서 또 막 <clears throat> 이런 세상 한가운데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막 아주 줄다리기를 하는 거야. 줄다리기. 여러분 막 줄다리기를 하는데, 근데 여기서 막 정말 이게 막 세상에서 끌어당기는 힘과 하나님 끌어당기는 힘의 이 균형 속에서요, 막 이게 여기 막 팽팽하게 무너지면 안 돼요. 무너지면은. 그래서 기도할 때도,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막 한 주간 살면서 막 세상을 막 찾았지만은 세상 일만, 세상만 계속 찾으면 완전히 균형이 무너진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 하나도 없어져 버리고 세상에서 막 나를 끌어당기는 그 가운데 살아가면요, 이제 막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 이름을 불러줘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이렇게 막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하게 되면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당기는 막 힘을 얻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마태복음 6장 9절, 19절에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래요. 그러니까 막 내가 내 보물을 막 땅에 쌓아두면은 막 이게 이 땅, 이 세상에서 나를 막 계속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런 내 보물을 정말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쌓아두면은 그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을 막 거기에 두고 내가 쫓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다 보면은 오늘 우리가 여러분 막 염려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정말 이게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될까, 무엇을 입어야 될까, 무엇을 마셔야 될까 막 염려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염려 없는 사람 있어요. 염려 없는 사람. 다 이게 염려가 다 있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 막 여기서 막 워낙 강하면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내일 일을. 그러니까 오늘 하루하루 내가 견뎌내야 할 염려가 있어요. 괴로움이 있어요. 그 괴로움, 그러니까 내일 염려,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 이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어려움을 주실 때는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어려움만 준다 그랬어요. 여러분 막 정말 너무너무 큰 어려움을 당하면 내가 막 도저히 내가 못 감당하겠다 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막 정말 엄청난 막 내 힘으로는 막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예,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 그러니까 막 내가 내일 것까지 염려하면 여러분 진짜 감당을 못해요. 내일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내일 일까지 막 겁이 나가지고 혹시 내일 뭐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또 내가 장래에 무슨 생기지 않을까, 그러면은 여러분이 막 정신적으로 완전히 이게 균형을 잃어버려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제 정신병이 되는 거지. 정신병이 되고, 예, <clears throat> 노이로제가 되고, 예, 그러니까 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상실해. 여러분, 사람이 보면 딱 자기 중심이 잡힌 사람이 있잖아요. 딱 화를 내야 될 때 화를 내고, 또 기뻐해야 될 때 기뻐할 줄 알고, 예, 앉을 때 앉고, 일어설 때 서고, 예, 가야 될 때 가고, 가지 말아야 될 때 안 가고, 그러니까 딱 균형이 잡힌 것은 세상에서 끌어당기는 힘과 하나님께서 끌어당기는 힘이 아주 이게 균형이 잡혀야 되는데, 막 그 오늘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나를 막 끌어당기는 힘이, 예, 있으면요, 여러분 염려하지 않게 돼요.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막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아요. 또 이장님 집에 막 불이 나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막 힘들겠어요. 그렇지만은 내가 어제 <clears throat> 밤에도 가보니까 편안하게 있더라고. 예, 그 이장님은 원래 산전수전 다 겪으신 분이라 가지고, 그죠? 다 겪어가지고 편안하게, 아, 오히려 저보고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어려움 당한 것 같아도 그냥 막 그날 하루, 오늘 하루 견딜 수 있는, 예, 그런, 예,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막 오늘 하루에 나에게 주어진 어려움, 이것만 충분히 감당하면 돼요. 막 내일 것까지 막 미리 걱정해가지고, 예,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감당을 못해요. 여러분 막 내일 모레 막 내가 내 막 나중에 일 것까지 막 끌어당겨 가지고 염려하고 고민하면요, 여러분 못 견뎌요. 못 견뎌가 내가 나를 잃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clears throat> 세상에서 끌어당기는 힘과 하나님께서 끌어당기는 힘이 아주 요게 균형을 잡히면은 돼요. 균형 잡히면은. 자, 오늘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세상 욕심을 내더라도 세상 욕심을 내면서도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염려가 막 세상 염려하고 세상 걱정 근심하면서도 또 기도하면은 균형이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막 계속 염려만 하고 계속 걱정만 하고 있으면은 균형이 완전히 깨져가지고 완전히 이제 <clears throat> 거기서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세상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막 이렇게 오더라도 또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막 이렇게 하면은요, 딱 균형이 잡혀가지고 여러분 오늘 하루 넉넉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자, 이 <clears throat> 균형을 잘 잡아가지고 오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어요. 자, 오늘 주여 한번 부르고, 여러분 어떤 앞으로 막 지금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게 참 이 코로나도 이겨내야 되고, 여러분 앞으로 우리 인생에 막 지금 <clears throat> 앞으로 다가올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겨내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요것만 딱 생각해요. 세상에서 나를 끌어당기는 그게 염려, 욕심, 근심, 걱정, 뭐 이거 전부 세상에서 나를 끌어당기는 힘이에요. 그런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이게 하나님 끌어당기는 힘이잖아요. 이게 막 여러분 요 균형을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오늘 여러분 우리의 남은 인생 정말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나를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이 균형이 깨지지 않도록 주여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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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아버지 나를 끌어당기는 힘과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당기는 힘, 아버지 이 균형 속에서 이 균형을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아버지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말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우리 아픈 데 손을 거기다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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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 머리, 팔다리, 어깨, 팔다리, 척추, 관절, 허리, 척추 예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받을지다, 치료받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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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받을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높임 받아.